저희 오늘 아쿠아낙스의 이런 효과를 제가 체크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 있는데요. 그럼 시계를 한번 뿌려주시겠어요?
시계요?
네.
어, 지저분한데?
이게 물로 만든 세정제예요.
세척하는 방법은 뿌립니다.
음, 보세요. 그냥 이렇게 그냥 뿌리고요.
네. 예전에 이거를 시계를 세척을 하려고 이제 시계 파는 데 가서 해달라고 했는데 그때 좀 비용이 비쌌어요.
어, 어, 어. 네. 그죠? 뭐, 뭐, 만 원?
만 원 이상의.
아, 토닥토닥 봐요. 어때요, 이거?
세균, 예, 여기 딱
빡세다, 야, 이거 뿌려줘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뿌리고, 예,
네.
음, 하고, 물로 이렇게.
먹는 물입니다. 수돗물.
아.
네, 수돗물이고요.
이거 먹는 물이고요.
네네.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헹궈주세요.
잠깐 일어나서 보세요. 지금 이거를
이렇게
아,
헹궈주는 거거든요.
흔들어서.
네네네.
나오죠? 얼마나 좋죠.
아,
광이 나지 않습니까?
예.
시계줄 사이에 있는 미세한 기스들 사이에 있는 찌든 때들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시계가 광이 나는 겁니다.
간편하고 되게 좋네요.
어, 그죠?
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뭐 좋은 제품 설명해 줘가지고.
네.
아쿠아낙스 성공!
아트 성공!
세척을 한번 해드릴게.
네. 이거 시계 녹이나 그런 건 안 들어요?
아니에요. 이거는 물을 전기분해해서 알칼리수 십이 점 오로 만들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어이구, 이거 보이시죠?
어? 어.
엄청나네. 저 친구가 경화가 근처
<laughs>
음. 여기도 나오죠?
어, 네. <laughs> 그렇고. 네, 좋아요. 괜찮아요.
어.
고마워요.
네.
네네.
아쿠아낙스 성공!
아쿠아낙스 성공.
우리가 얼마나 더러운지 깨끗한 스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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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one 스웨이. 예, good but 예.
네.
에코 이런 선물 스페셜 기프트. 예. 으아.
예.
네. 네, 봐요. 아. 예, 시. 아쿠아낙스 success.
음.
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예, 아유.
네, 정도면.
보면은, 예.
간단하네요.
그죠?
네.
어디 가서 저희가, 저도 이거를 뭐, 그쵸. 한 번만.
네, 아, 되게 좋은 제품인데요?
그쵸. 뿌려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예.
음, 간단하네요.
그쵸.
예.
네, 아우, 잘 나왔네.
원래 일본 제품인데 공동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겠습니다.
아, 너무, 아, 제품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아쿠아낙스. 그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괜찮죠. 예. 아쿠아낙스 성공! 뿌려주, 이걸 나중에 그냥 이렇게 뿌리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뿌려보겠습니다. 휴지로 톡톡톡. 가. 아, 네. 보이죠? 어때요?
더러워요?
그쵸. 더럽다. <laughs> 계속 더럽다고. 어우. 자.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볼까요?
더러워.
그쵸. 빠지는 거고요. 이게 물이라는 거예요. 다음으로 자, 아쿠아낙스 성공! 네.
감사합니다.
세척 방법이 굉장히 편하죠? 예, 간단합니다.
네.
예.
아쿠아낙스.
하고
네. 많아, 많이 남았어요.
아,
육 개월 됐는데 엄청 나오는 거네.
네.
그러는 거라 전혀 무공해라는 거예요. 과일도 닦아요.
네.
이렇게 마지막에 뿌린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깨끗하게 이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전기분해, 물을 전기분해해서는 알칼리수 만든 거기 때문에 아. 보이죠? 네.
네.
일본에서는 굉장히 시판화가 잘 되는데 이번에 들어온 거거든요.
아.
아쿠아낙스 성공! 많이 나오거든요. 자, 한번 볼까요?
많이 나와요?
한 달이면.
그리고 뭐 전혀 문제가 없는,
이게 뭐예요?
보이죠? 나오죠?
네.
어때요?
음, 더러워요. <laughs>
그쵸. 에? 야, 한 달 됐는데 이런, 근데 시계를 어디 가서 이걸 씻어요?
네.
그, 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자율 안전 확인 다 된 거고요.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아쿠아낙스 성공!